안녕하십니까. 동성고 36회 졸업생 KNN 앵커 문그래입니다. 빛나는 청춘의 한때 여러분은 어떤 꿈을 꾸고 계십니까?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방송 앵커의 꿈을 키웠듯이 여러분도 언젠가 그 꾸시던 그 꿈, 그 모습으로 바로 이 교정에 다시 서게 되리라 믿습니다. 꿈을 키우는 학교, 사랑으로 가르치고 믿음으로 배우는 학교, 60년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명문사학 동성고등학교를 소개합니다. 부산 진구 동성로, 금융과 문화, 상업의 중심지, 사통팔달의 교통환경을 자랑하는 부산의 중심에 부산 동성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자성대 옛 성터에 설립된 동성학원을 모태로 1952년 개교, 1954년 지금의 전포동으로 이전해 1955년 제1회 졸업생을 배출한 부산 동성고등학교. 학교평가 최우수 학교 교육감 표창, 학력신장 우수학교 표창을 비롯해 국회의원과 각계 CEO, 육해군 중장, 유명 연예인에 이르기까지 자랑스러운 3만여 명의 동문들이 대한민국을 이끄는 리더로 동성의 이름을 빛내고 있습니다. 공수자세라고 그러죠. 이렇게 양손을 다소곳하게 모으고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동성고 학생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배우고 익히는 인성교육이 하나인데요. 세상에는 이렇게 단순히 시험 점수나 성적만으로 평가할 수 없는 더 소중한 가치들이 있습니다. 인성을 바탕으로 사람의 도리에 어긋남이 없는 인재, 결코 양보할 수 없는 동성고등학교의 교육 철학입니다. A 플러스 Academic Achievement, 특강, 논술, 영어회화를 비롯한 선택형 방과후 수업, 자기주도적 학습 기회를 제공하는 정독실 운영, 학생과 교사 간 멘토, 멘티 활동에 이르기까지 자율성과 특성을 고려한 동성고만의 맞춤형 학력 신장 프로그램. C. Creative Thinking, 각자의 재능과 흥미를 반영한 다양한 심화 학습 동아리, 발명품 아이디어, 모형 항공기 등 각종 교내 대회를 비롯해 꿈과 끼를 키우는 동성고만의 창의적 특색 활동. E. Education of Humanism, 인사예절의 생활화, 언어순화 캠페인을 비롯한 인성교육 10대 실천 덕목 추진, 호연지기의 꿈을 펼치는 동성축제를 비롯해 참된 인간상 구현을 위한 인성교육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1, 2학년을 대상으로 한 수준별 이동교육과 ICT를 활용한 쌍방향 교육, 학생 중심의 자기주도적 개별학습과 방과 후 심화 교육을 통해 교육의 질을 향상하고, 전교생을 대상으로 한 기초 체력 향상 프로그램을 바탕으로 미니축구, 농구, 배드민턴 등 생활에 활력을 주는 1인 1종목 스포츠클럽 활성화를 통해 학생들의 균형 있는 신체 발달과 활기찬 교내 분위기 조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한글 백일장, 시화전, 효교육 및 인성교육 특강, 우수대학 탐방 및 진로체험의 날 행사까지 저마다의 꿈과 끼를 키우기 위해 다양한 학교 특색 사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공부하라는 말보다 공부하고 싶은, 공부하기 좋은 교육 환경을 만들어주고 너 왜 못 따라와 하는 그런 꾸중 대신에 각자의 속도에 맞춰 끌어주고 밀어주는 교육. 여기 또 하나 동성고가 주목하는 교육 목표가 있습니다. 바로 아이들의 꿈과 끼를 키우는 일입니다. 생김새도 살아온 환경도 다른 800여 명의 학생들. 각자가 가진 끼와 재능은 물론이고 가슴에 품은 꿈의 크기도 다를 텐데요. 그 모두를 끌어안아 개개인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격려하는 것이야말로 미래를 위한 최선의 교육이자 투자입니다.
본교는 60년이 넘는 역사와 전통을 가진 명문사학으로 인성을 바탕으로 한 학력 신장을 위해 모든 교육 공동체가 열정적으로 노력하는 부산의 명문고등학교입니다. 현재 본교는 고교학점제 정착을 위한 부산교육청의 선도적인 지원 아래 고교학점제 연구학교, 다구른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선택형 교육과정 이수를 위한 선진형 교과교실제 운영학교, 수월성 교육을 위한 과학 영재학급 운영 등 학생들의 학력 신장을 위한 다양한 교육활동을 제시함으로써 4차 산업시대가 요구하는 인재 양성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는 본교 제17대 교장으로 동성학원의 교육이념인 지성껏 배우자, 지성껏 일하자, 지성껏 섬기자는 교훈 아래 민주시민 자질과 역량을 함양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앞으로도 본교는 지역사회와 더불어 새로운 시대가 요구하는 인재 양성의 산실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공부하기 좋은 학교, 공부하고 싶은 학교. 자율성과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학력 신장, 꿈과 끼를 키우는 창의적 교육활동, 학교 폭력 없는 행복한 학교. 지성껏 배우고 지성껏 일하고 지성껏 섬기는, 사랑으로 가르치고 믿음으로 배우는 학교. 우리가 동성을 사랑하는 이유이자 지난 60년 부산 동성고등학교가 지켜온 변함없는 교육 철학입니다.
부산 동성고등학교는 연구하는 학습 분위기 조성으로 교육의 질을 높이고 개인의 창의성과 책임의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지난 반세기 동안 약 3만 명의 졸업생과 수많은 인재를 배출함으로써 한국의 명문사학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먼저 인성을 가르치고 충과 효를 실천하며 신뢰와 사랑으로 배우고 꿈과 끼를 키우는 곳. 전통의 명문사학 부산 동성고등학교.